삼십만 원. 다시 도전! <laughs> 다시 도전! 전부 구입. 됐어. 둘, 셋, 넷, 다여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예? 너무 많이 남았네. 꺼져. 그러면 경건한 마음으로 이제 기도 한번 하고 저에게 봉자의 신내림이 오기를 출발합니다. 과연 성 <laughs> 탐지석신 오졌구연. 어? 이 채널도 뭔가 성물의 채널 필이 조금 나긴 하는데 나와라요. 아씨. 나오자. 나오니? 아! 스타트가 아주 좋다. 나쁘지 않아, 나쁘지 않아. 아쉽지만, 두 배는 아닌 건 아쉽지만, 그래도 나온 게 어디니? 나와라! 곧! 곧! 딴! 또 나왔다! <laughs> 나 원래 대리로 망한 적은 잘 없었어.
지랄하고 잡.
근데 요즘 기가 좀 죽어가지고. 탐지석 상자 너무 사람 설레게 하는데 뭐 있지 않아? 까는 이펙트가 비슷해가지고. 떴다, 떴다, 떴다!
와우.
또 떴다, 또 떴다. 활짝. 또 떴다, 또 떴다! 또 떴다! <laughs> 아니, 거기서 쌤비구름이 왜 나와? 아, 또 떴다! <gasps> 미쳤어, 나 왜 이래!
와우.
<gasps> 나 왜 이러냐? <laughs> 나 왜 이러냐? 와, 나 아직 칠백팔십 개나 남았어! 더 줘라, 더 줘라, 더 줘라, 헤이! 나 사실 지금 조금 졸린데, 한 번 더 내 마음을 설레게 해주니? 반짝해주자. 탐지석 말고! 혁! 하나만 더 줘! 혁! 아이, 근데 슈메포는 비싸요?
Nope.
싸요? <laughs> 혁! 아이. <laughs> 아, 탐지석 밀당 잘하네. 탐지석 밀당 좀 할 줄 아는군. 아이, 탐지석 진짜 너무하네. 어? 두 배 때 그냥 까버렸다. 풍신이다, 나는. 클론터님, 제발 저에게 봉자의 기운을 내려주세요. 그런가? 순황증 좀 주세요. 제발. 두 배 한 번 더 보고 안 뜨면 채널 옮기자. 채널 너무 꿀 빨았다. 자, 다시 갑니다. 슉. 메트로 일체 클론터님, 저에게 기운을 제발 주세요. 반짝반짝거리는 걸 볼 수 있게 해주세요. 아, 탐지석 진짜 너무 싫다. 제발요, 제발요. 제발요. 나? 이거 내 건데. <laughs> 내 쿠노 건데? 이상하다.
십일 강화권 나쁘지 않아. 하나 뜰 때 됐다. 주자. 제발! 아, 좀 줘봐. 두 배 때 꼬박꼬박 누르고 있는데 아니야? 막 손까지 참아가면서 보는데 뜨면 탐지석이라고 이씨. 클론타님, 저한테 왜 이런 시련을 주시나요? 제발! 아! 아이씨, 나도 이번 거 되게 잘 먹을 줄 알았는데 이게 뭐람? 흰구. 이씨, 십이 강화권 상자, 음, 두 개, 음. 십이 강화권 상자만 주고 장착 넣어. 아, 탐지석, 제발. 플래티넘, 이거 섀도우 뭐야? 섀도우 박서. 쌀 것 같은데? 제발요. 핫! 아, 탐지석 진짜 미워. 나빴어. 제발! 야! 아, 진짜 안 나오네. 제발요, 하나만. 아, 탐지석 진짜, 이씨. 이! 제발. 마지막, 마지막, 제발. 마지막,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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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제발, 제발, 제발. 아, 흰구. 이제 까볼게요.
칠십 퍼센트 칠 하나 있다. 이건 좀 비싸겠지? 오, 육, 오백육십? 괜찮네. 다음에 오 퍼센트고 오십 퍼센트 십. 어, 이거 좀 비싸지 않을까? 아이, 그렇게 막 비싸진 않네. 사백만 원. 그리고 자, 연타하겠습니다. 아, 테스타가스. 다음에 십일 세 개. 오십 퍼센트 십일. 이건 좀 비싸겠다. 이천이백! 괜찮다!
와우.
나머지는 일 퍼센트지만. 얘가, 얘가 하이라이트인데. 가겠습니다. 제발.
Nope.
아, 제발!
Nope.
제발! 마지막 하나, 제발!
Nope.
아, 아니었다. 흰구. 그래도 오 퍼센트, 오 퍼센트도 거의 팔백만 원 돈이야. 음, 그래도 천칠백이야. 바꿨습니다. 점프. 까라고 진짜 후회 안 해? 진짜 후회 안 해? 내가 한 번 깔 때마다 지금 <laughs> 이천만 원이 날아가는 거잖아. 어떡하지? 진짜 까요? 후회 안 해요? 클론터님, 클론터님, 제가 구십 퍼센트 십이 증폭권이 먹고 싶어요. <laughs> 다 필요 없고 구십 퍼센트 십이 증폭권 하나만 주면 내가 너무 좋을 것 같은데. 주실 거죠?
이 뭔 개소리야!
간다! 아! 더 까? 난 화면을 가려야겠다. 혁! 칠십 퍼센트 십? 이건 얼마야? 어, 이거 삼천만 원이야. <laughs> 원점이야, 원점. 다시 원점이 됐어. 구십 퍼센트, 구십 퍼센트 십이. 제발, 구십 퍼센트 십이! 하! 아, 또 십 퍼센트. <laughs> 어떡하지? 망해, 망해버렸어. 또 까? 진짜로? 제발. 야! 아, 또 제- 아이, 왜 자꾸 십만 줘. 흰구. 야! 아, 왜 자꾸 십 퍼센트 십만 주냐고! 아, 나한테 왜 그래. 나한테 왜 그래. 간다! 제발!
아, 망했다. 아, 망했어. 까지 말자니까. 역시 난 도박에 눈이 없다. 내가 까지 말랬지! 아이, 진짜. 내, 내가, 내가 너무 큰 죄를 진 것 같아. 내가 미안해요.